C. difficile. 안녕. 제가 지금 왜 이 시간에 깨어있냐면요. 제가 두 시에 라이브를 끝냈어요. 오늘 아침 아홉 시 수업이 있어서 끝내고 씻고 자려고 누웠는데 지금까지 잘 못 잔 거예요. 아, 왜, 왜 공부할 땐 이렇게 잠이 저렇게 졸리면서 왜 막상 자려고 하니까 이렇게 말똥말똥한 건지 정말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어나서 지금 졸릴 때까지 한번 공부를 해보려고요. 아, 왜 잠이 안 오는 건지 모르겠어. <laughs> 잠을 자야 내일 또 공부를 하는데. 어쨌든 네, 지금 그래서 공부할게요. 자려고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다섯 시 십사 분. 과연 잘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어제 빵을 배달을 시켰거든요. 베린으로. 밤모스랑 흑임자 맘, 흑심, 흑모스 반반씩 있는 뚜레쥬르 밤모스가 그렇게 유명하다면서요. 그래서 한번 먹어보려고. 음, 맛있네요.
수업 일찍 끝났어요. 이거 하, 나중에 제가 알아볼 수 있을까요? 이 글씨체를? <laughs> Oh my god.
야, 너 절대 주지 마.
진짜 이거 뭐냐고!
절대 안 돼.
지수 언니의 작품입니다, 여러분.
절대 안 돼.
이걸 학교에다가 학교에다가 박제해두면 어떡해.
지우면 안 돼. 지킴이야, 지킴이.
비주얼 대박이죠? 맛있겠죠? 이거랑 참치마요 삼각김밥이랑 이렇게 먹을 거예요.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 제가 원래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짜고 막 자극적이어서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맛있네요. 오랜만에 먹으니까. 이건 다 못 먹겠다. 지금 이제 곧 라이브를 켤 건데 제 라이브 하기 전? 이게 셋업이 별로 진짜 없어요. 그냥 여러분이 보시는 이쪽 화면이랑 그냥 이걸로 핸드폰에 놓고 여기 핸드폰을 꽂아놓고 셋업이 진짜 딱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게 지금 충전기 멀티탭 여기다가 이제 노트북이랑 다 여기다가 하나에 충전을 하고 그래서 이게 딱 이게 다예요. 제, 제 책상 투어도 되겠네요. 진짜 뭐 별로 없죠. <laughs> 라이브 끝냈어요. 한 시에 그냥 바로 자러 갈게요. 너무 몸이 안 좋아서.
삼 분 화장 끝. 샌드위치. 조금해요. 이게 두 개 들어있는데 이게 반쪽이, 반쪽이 요만해요. 음, 맛있긴 한데 너무 작다. 두 시 이십삼 분 시험 전날 중요 포인트를 적어놓은 쪽집게 <laughs> 정리본? 약간 이거를 다 썼어요, 지금. 그걸 지금 외워야 돼요. 그래서 이제부터 그 세균이랑 세균 특성이랑 세균이 일으키는 질병이랑 막 이런 게 다 매치가 돼야 되는데 객관식을 잘 풀려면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 완벽하게 외워야 되는데 그렇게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감사합니다. Osteomyelitis, aureus, perfringens, then 콜레라, 거짓 위막 장염이 C. Difficile, C. perfringens는 장독소, 이에이치이씨가 여행자. 오, 많다 많아.
팔. 어,
어, 이번에 십이월 삼 일부터잖아.
맞아. 중간고사 있어가지고. 어, 삼, 삼, 맞아. 삼 주나 있어.
Yes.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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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추워. 씻고 학교 갑니다. 렌즈도 다 빼고 혼자 새벽 공부를 달려봐야죠. 여섯 시 삼 분 깨어있은 지 스물한 시간째. Good morning. 죽을 것 같아요, 지금. 몸 상태가 너무 안 좋아요. 아홉 시인데 시험 다섯 시간 남았는데 아, 너무 힘드네요.
시험 끝내고 왔어요. 어떻게 봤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다지 잘 본 것 같진 않은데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쨌든 그래도 시험 끝나니까 본일 이 학기에 아주 큰 산을 넘었어요. 미생물 이 차를 끝났기 때문, 끝냈기 때문에 오늘은 쉬고 내일부터 또 다음 시험을 준비해야 됩니다. 그럼 전 다음에 또 브이로그로 찾아뵐게요. 안녕.